넌 뒤졌어 오늘.
잘 튑니다.
괜찮아, 잡았어. 칼이 너무 세. 와, 전설의 레어 아이템이다.
잡았습니다.
우후!
근데 아이템 창 가득 차서 난 못 먹었어.
야, 이 쉴드 빨아.
우리가 해냈다!
우후!
후.
우린 쩔어.
자, 엠블렘 먹은 사람 엠블렘 좀 내놔라. 도전 과제 깨야지.
저희요.
왜 안 뜨지?
그거 아까 잡을 때 떴습니다. 도전과제.
잡아서 됐습니다.
정말? 정말?
예.
난 안 됐는데.
됐습니다. 전 됐습니다. 전 됐다고요.
난 안 됐어.
미친 마법봉.
나는 왜 안 되는 건데? 하긴 내가 봐도 좀 비겁하긴 했지. 뭘 껍데기 같은 거 안 줬어? 무기만 줬어?
무기 이거하고 이거 줬습니다.
줘봐. 둘 다 줘봐. 잠만. 한 번만 만져보자. 하, 씨발.
홀리 쉣, 겁나 세.
줘봐. 도전과제 깨지나 좀 보자. 아씨, 안 되잖아.
그거 도전과제 보십시오. 깨져 있지 않습니까?
몰라? 안 깨져 있는데?
안 깨져 있습니까?
저도 안 깨져 있습니다.
저는 깨져 있는데요.
나가 가죽 얻었어. 갑옷을 내가 만들었는데.
저는 도전과제 깨져 있습니다.
네가 뭘 먹었네.
저 아무것도 안 먹었습니다. 수앱이 다 먹었습니다.
내놔 빨리.
저도 특장 다 깨져 있었습니다.
가자. 우후! 엽. 이제 여길 떠나서 다른 보스를 잡으면 된다. 어디로 가야 되냐 하면은
아까 그 히드라 가면 됩니까?
아니야, 히드라 아니야.
아닙니까?
아, 이거 나가 가죽을 버렸다가 먹으면 됩니다.
뭔 가죽.
뭔 가죽?
이거를 먹어보십시오.
뭐야? 이거 나 아까 했는데.
그 다음에 리치 헌터를 다시 먹으면 됩니다. 저도 리치 헌터 해야 됩니다.
오.
자.
감사합니다.
저거 그냥 나는 잡았을 때 뜨던데.
니는 니가 그게 껍질이 있었나봐.
오, 리치.
오,
저는 똑똑한 것 같습니다.
잘했네.
대단합니다. 여기 어딥니까?
가자! 파리보스 잡으러! 돌격!
아직 아닌 것 같습니다.
으아! 오금저려! 왜?
도전과제를 해야 됩니다.
도전과제 다 했는데?
아!
병신. <laughs>
파리가 아니라 그 다음은 히드라인 것 같습니다.
왜?
도전과제를 보면은 그 다음은 히드라입니다.
아니야, 히드라는 원래 마지막이야. 어디 보자.
이거 도대체 보스가 몇 마리죠?
Touch the by undeath. Use the magic of the lich.
이거 한번 드십시오.
Away. 오, 고마워. 이걸로 좀비로 어쩌고저쩌고 해서 어쩌고저쩌고 한 다음에
저도 주십시오.
이제 곡괭이 만들었고 곡괭이로
오.
됐고 히드라로 가기 전에 이 곡괭이를 만들려면 다른 그걸 해야 될걸? Find the Magic Breaker Pick in the 봐봐. Search 서트 파리지대는 지하 던전에 미노타우로스 아저씨 잡으면 돼요. 히드라는 우리가 아직 못 잡어. 우리 갑옷도 없어. 갑옷도 없는데 리시도 잡은 것도 사실 신기하다고 봐야 되는데. 알겠나?
일본도가 사기입니다.
맞아.
일본도가 짱짱셉니다.
다 막습니다. 다 막습니다.
이 마법봉 개쓰레기입니다.
맞습니다. 그거 개쓰레기입니다.
내구도 뒤졌습니다.
그거 좀비 살리는 거 아니야? 그 언데드 만들 건데? 막 휘둘러서 다 쓴 거 아니지?
설마 다 썼겠습니까?
아닙니다. 다 쓴 건 아닌데 그런 거 없습니다. 저는 사용법을 모르겠으니 대장님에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짓말 치지 마. 다 쓴 쓰레기를 나한테 준다는 거잖아.
아닙니다. 새 겁니다. 저의 충성심을 이렇게
다 썼나 봅니다.
안 돼!
증명해드리겠습니다.
뭐야 이거 맘대로 써줘. 막 한 번 눌렸는데.
저의 주검님을 이렇게라도 증명해.
미안하다. 대신 너에게 이거를 선사하겠다. 그래, 수인이가 없으니 네가 받아라.
감사합니다.
히드라를 잡을 때 필요할 거야. 어디 보자. 우리가 지금 해야 될 거는
제가 방금 눈지형을 찾았습니다.
눈지형?
눈이 엄청나게 내리고 추웠습니다.
지도 뿔피리랑
그런 것도 있나?
구속 걸렸습니다.
가브 온더 블러드. 고기랑 버섯이랑 이용해 스튜를 만들어야 되고, 그 다음에 곡괭이.
오케이.
미노타우루스의 스프라고? 이 고기가 미노타우루스야? 모르겠다. 미노타우루스래. 가자! 어차피 다 잡아야 돼, 여기 있는 거. 너 왜 나 밀려있어?
갑시다. 핫, 핫, 핫.
미노타우로스는 어디 있습니까?
오는 길에 있었을걸? 이상한 피라미드 같이 돼 있던 거? 그게 어디 있었냐면은
우리 못 봤지 않습니까?
아니야, 그거 있었잖아. 무령왕릉처럼 돼 있는 거. 거기 미노타우루스 있는 거야?
오,
이쪽이었나?
일단 저한테 TP를 하시면은 눈지형에 갈 수 있다.
아니야, 눈지형 아니야. 미노타우루스부터 잡아야 돼. 거기 그냥 지도 거기까지만 딱 밝혀놔. 그럼 나중에 지도 보고 가면 되잖아.
네.
가자. 이쪽에서 아마 이쪽으로 가다 보니까 미노타우루스가 있는 지형이 있었어. 내가 분명히 봤어.
그렇군요.
미노타우루스 아저씨는 커다란 우물 같은 곳으로 떨어지면 지하 동굴이 나온다고요? 그렇군. 그럼 내가 본 거는 그냥 무령왕릉이었어.
그렇군요.
저기다! 무령왕릉! 아까 내가 찾은 곳.
오,
저쪽으로 가면은 좋은 게 있을 거야.
오.
옛날에 할 때는 저쪽에 있었다는 것 같은데 아니었나? 바뀌었나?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뭐 아니면 아닌 거지만 어쩔 수 없지 뭐. 올라가자.
예.
야 빨리 발 빠른, 야 빨리 탐색꾼 빨리 가서 저 밑에 봐.
네.
네.
도굴 해봐 도굴. 밑에 쭉쭉 파 빨리. 도굴 해봐 도굴.
여기 말입니까?
도굴 도굴 go 도굴 go.
오! 발광석!
눈이?
떨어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있는 것 같습니다.
뭐, 에이, 에이씨. 뭐가 있나?
와우.
여기 아닙니까?
맞나봐. 우리도 가자.
상자도 있습니다.
낙법 쓰야죠, 대장님.
어, 뭐야 이거?
오,
어, 이거 뭐야?
자석도 있습니다. 이상한 몬스터가 불을 뿜습니다, 저한테. 아!
어, 나 금바지 있었네. 오, 여기 광물부, 여기서 갑옷 만들자 우리. 수인이 빼곤 갑옷 없으니까. 하, 자자자자자자자. 이거 뭐야 이거? 차차차차차차차차차차차차차차차차차.
몬스터가 좀 많이 셉니다.
아, 이거 저번에 그 새끼잖아 이거. 와!
안돼, 대장님.
어, 뭐야 얘 왜 이래? 얘 언더팬츠 제작자 같아. 아! 언더팬츠 제작자 소리야.
오.
언더팬츠 제작자인 줄 알았어 소리. 뭘 캐야 될까? 철? 다이아? 둘 다?
철?
철? 다이아 같은 건 없나?
어!
어때? 거기? 뭐 여기 뭐 아픈 게 있다고 세게 떨어져?
제가 개쩌는 아이템을 찾았습니다.
뭔가!
TP 해보십시오. 이거를 오른쪽으로 쭉 눌리면은 다이아가 생깁니다.
정말? 사기치는 거 아니야 이거?
에?
아이고! 됐다.
꾹 눌리고 걸어 다니시면은 다이아가 막 생깁니다. 땅바닥에. 좀 더 힘을 줘보십시오.
와우.
아이, 저한테 주십시오. 저한테. 아이, 제대로 못 쓰시네. 자, 어떻게 썼지?
사형. 사형. 사형 담당 어디 있어? 참수.
저 여기 있습니다.
사형. 얘 사형.
아까 됐었습니다.
얘 사형.
오, 청금석! 이거 보십시오. 청금석이 땅바닥에서 올라왔지 않습니까? 아까는 다이아가 올라왔었습니다.
오, 줘봐. 오, 곡괭이다.
근데 일회용입니다.
얘 곡괭이다. 얘 곡괭이. 이거 곡괭이야. 얘 곡괭이.
오, 저 이거 얻었습니다.
우와, 이쁘다.
우와, 이건 뭐야?
작업대인 것 같습니다. 꼬꼬야, 나도 곡괭이 줘.
우와. Uncrafting table이라는데? 오, 이거 그거 된다.
뭐라고?
환불해주는데? 환불해준다, 환불! 이거 환불해줘, 환불!
꼬꼬야, 나도 곡괭이.
환불 시스템인데, 이거?
뭘 환불해줍니까?
이거 재료 환불해줘, 그대로. 이거 봐, 이거 재료를 다 환불해줘, 이거. 올리면.
꼬꼬야, 나도 곡괭이 줘.
자.
아까 떨궜습니다.
아하, 깼구나. 뭘 환불해줍니까?
아이템 올리면 아이템 환불해주는데?
어? 진짜네.
와우. Creeper!
<laughs> 그래서 자석 줘봐, 자석.
자석 일회용입니다.
일회용이라고?
청금석 이렇게 끄집어내면은 끝입니다.
아, 진짜?
네.
아이씨. 아, 이런 게 있구나. 아, 도비 좀 꺼져, 좀 제발.
이 주변에 막 상자 있습니다. 상자 같은데 자석 있습니다.
이거 캐야 되는 걸로 아는데?
우와, 뭐야?
이거 캐야 됐어. 루트. 이거 루트 캐야 됐어.
그게 뭡니까?
이거 뿌리를 캐서 뭘 했었어. 기억나. 옛날에 이게 라이벌 루프, 이게 이 나무 말고 이 나무에 초록 색깔 뭐 껴있는 걸 캤어야 됐어. 기억난다.
안 캐집니다. 이 다이아 곡괭이로.
도끼, 도끼, 도끼. 이거 초록 색깔 이런 거.
오.
이런 걸 캐면 이런 게 나와. 이걸로 뭘 만들었었는데. 미노타우로스 잡으러 갈 때.
오.
기억이 난다. 이도 뭐야? 사다리잖아.
나무 막대기밖에 안 줍니다.
아니, 그건 그냥 나무고 초록 색깔 껴있는 거라니까.
어허.
아, 도비. 나쁜 도비 일로와. 매 맞자. 도비 친구 불러왔네.
오, 더비 친구.
아, 존나 황홀하게 죽네. 황혼의 숲이라 그런가? 하, 하, 차, 타, 하, 하, 차, 하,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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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자.
이상한 Cream of Lif란 걸 먹었는데? 이거 뭐에 쓰는 거지?
부채다.
찌릿찌릿 와라.
불어라 바람풍.
찌릿찌릿 와라. 홀리 쉣. 생겼잖아.
다이아가 그렇게 땡겨질 때도 있습니다.
이야, 자,
바람풍. 바람풍.
야. 이것 때웠다.
오!
그래, 이거라니까. 이걸 어디에 쓰더라?
오.
위에 다이아가 있다고? 어디에? 오,
진짜 다이아가 있습니다.
다이아가 필요한가 근데? 모르겠다. 사실 다이아가 그렇게 필요한지 지금 모르겠어.
뭐지?
뭐야, 우와, 뭐야?
뭐야?
왜 이리 부들부들거려, 얘.
뭔 무채야?
여기서 아이템 얻어가면 되겠다, 좀. 다른 거 뒤져보자.
예.
여기도 상자 있다.
부채를 먹었습니다. 부채. 그거 제가 거기서 뺐습니다.
뭐야?
뺐으면 임마 표시를 좀 해, 이 새끼야.
개꿀띠.
이거 폭탄 먼지벌레! 아, 뜨거!
얘 불 쏩니다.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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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아 뜨거 뜨뜨.
쟤 폭탄 먼지벌레잖아.
여기 부채를 드리겠습니다, 대장님.
자, 대신 이걸 줄게. 예, 빠쪼선이다.
감사합니다.
뜨거, 뜨거, 뜨거.
그 위로 쓴 다음에 점프하면 자기 날아갑니다.
오, 야, 이거 네가 좋아하겠다.
오.
자,
왜 그러십니까?
너 이런 병신 같은 거 좋아하잖아.
조금 쓰기 어렵습니다.
오.
쓰기 어렵습니다.
봐, 주면 좋아할 거면서.
좀.
어떻게 쓰는지 모르겠습니다.
여기 상자 있습니다.
뒤져, 뒤져, 봐.
자석, 자핫.
아, 자석은 뭐야? 자석은 저렇게 해서 그냥 랜덤이네. 됐다, 여기서 나가자. 상자는 다 디비본 것 같고 다른 거 뒤져보러 가야지.
와.
자, 일로 나오세요.
야, 이거 밀면 어떡해.
우후!
What?
우후!
왜?
꼬꼬가 나 밀었어, 좀비들.
<laughs> 보자, 어디로 가야 되냐면은 우리가 이제 안 가본데 이쪽으로 한번 쭉 가보자.
이야.
과연
가방이 너무 자리가 없습니다.
가방? 가방 모드 안 넣었어?
가방 만듭니까?
가방 하나 더 꺼내. 가방 이불로 그러려고 해놓은 건데.
네, 감사합니다. 나는 보라색.
후.
아니야, 자석이 그냥 광물을 끌어당기는 거야. 그러니까 땅에 있는 광물을 랜덤으로 끌어당기는 건데 그게 철일 수도 있고 청금석일 수도 있는 거지. 아, 잘 따라와. 안 그러면 길 잃어버려. 그럼 니들 또 그 파리 세상에 가야 돼.
윽.
싫어.
아직 겨울 왕국은 안 되고 이쪽으로 좀 가서
뭐를 찾아야 됩니까?
이제 뭐 잡아야 된다고요? 미노타우로스. 거대한 우물, 거대한 우물. 우물에 들어가서, 아, 기억났다. 이상한 돔 같은 형태가 있는데 그 돔 안에 이제 구멍이 뚫려 있어.
응.
그 안에 들어가면은 이제 그 우물이 있단 말이야.
오.
그 우물에 들어가면은 이제 지하 막 그게 있어. 지하 그거 그 뭐냐 거시기 아무튼 그게 있어.
응.
근데 거기서 가가지고 그쪽에서 미노타우루스를 잡아야 돼.
응.
그걸 잡고 거기서 아이템 몇 개 먹고 버섯도 거기 막 있고 그랬어.
예.
그 다음에 히드라를 잡으면 될 것 같아. 이 미노타우루스는 보스가 아니라 한 중간 보스 정도?
오호.
그래서 그거 하면 돼. 그건데 움푹하게 솟은 그걸 찾아야 돼. 마치 나의 모닝처럼.
홀리 쉣.
홀리 쉣.
저거 봐. 반딧불이 병이다. 저런 조그마한 우물보다 더 큰 걸걸? 누가 이렇게 상남자스럽게 기침을 하냐.
일치.
우리 father.
봐봐, 여기 왔다. 이거 봐.
오.
여기다. 들어가봐. 여기가 분명히 미노타우루스일 거야. 어때?
계속 들어가요.
더 들어가봐.
오! 여기다. 여기입니다.
아닌 것 같은데요.
여기입니다.
당연히 아니지. 그걸 믿냐?
아!
괜찮아. 올라와도 내가 다. 어! 또 나가다 나가!
왜 그러십니까?
또 애벌레! 여기 또 애벌레! 여기서 나가 스케일 얻어서 나가 갑옷 만들어서 꼬꼬 입히면 되겠다.
오!
가만 가만!
얍.
이거 원래 못 넘어갔었는데 옛날에.
오.
잡아라!
잡아라, 얼굴 때려라, 얼굴.
맞아, 잡아! 터지잖아! 잡아! 얼굴 면상!
머리, 머리!
와, 이 마법봉 진짜 쓰레기다. 좋은데? 존나 좋은데? 근데 다 썼어.
괜찮은데?
나를 왜 죽여?
근데 다 썼다. 몰라. 괜찮아. 아이템 니가 다 먹었잖아. 이거 봐! 저주에 풀린 토끼들이다.
꼬꼬야, 이거로 갑옷을 만들어.
오케이.
오, 이렇게 또 다른 곳이 있구나. 같은 곳은.
뭐야, 누가 갖고 갔어?
꼬꼬야, 꼬꼬한테 빨리 껍질 줘.
누가 내 껍질 갖고 갔어?
나 줬어.
누가? 뭐? 나라고?
한 명이 풀 세트 맞춰야 되지 않을까?
냉.
풀셋 맞춰도 뭐 아무 의미 없는데 뭐. 자, 골라라. TNT 63개를 가질래? 나가스케일 14개를 가질래?
나가!
넌 아주 정직한 아이구나. 너에게 나가스케일을 주도록 하겠다.
뭐야 그게!
야호!
나는 안 물어봐요.
좋아. 그러면 너에게는 폭탄 63개랑, 폭탄 31개랑 폭탄 32개 중에서 어떤 걸 주면 좋겠냐?
시벨, 이걸 어떻게 고르지?
나 같으면
31개와 32개의 차이라니. 나는 홀수보다 짝수를 고르겠어. 32개.
이런 욕심쟁이 같은 놈 꺼져라.
아니, 욕심이가 아니라.
이런 욕심쟁이 같은 녀석.
욕심쟁이다!
하나라도 덜 가져가야지.
이
이런 더러운 욕심쟁이 같은 녀석.
하나 가지고 너무 똑같은 거 아니에요?
욕심쟁이다!
너에게 줄 폭탄 따윈 없다. 더러운 더러운 탈레반 같은 녀석.
쪼잔해.
넌 더 포레스트 할 때부터 테러의 기짐을 느꼈지.
개쪼잔해. 하나 때문에 안 못 받아.
그렇지. 원래 산신령은 쪼잔하거든.
아이고, 마이.
이쪽이다, 이쪽. 야, 이거 봐봐. 여기 노루 궁뎅이 버섯이다.
와.
여기 누군가의 손가락이 있습니다.
누구? 어디? 뭐? 왜? 어디 갔어?
모릅니다.
어디 갔대? 어디 갔지?
빨리 오십시오. 여기 있습니다. 왜 멀리서 저 여기 있지 않습니까? 어디 갑니까? 반대쪽입니다.
그쪽 길 아니야. 그쪽으로 가면 이상한 데 가는 거야. 뭔 손가락?
왜 마크 소리가 안 들리지?
여기 손가락 있어요.
마크 소리 나는데?
나는 왜 마크 소리가 안 나지?
이게 뭔가를 가리키는 것 같습니다.
핫.
아, 그거 아니야. 그 obsidian 그 쓰레기야 그거.
Obsidian 아니에요.
그럼 그 석재 블록도 쓰레기야.
네.
그거 아무 의미 없어. 지도가 짱이야.
네.
지도장.
여기로 가니까 그 리치집 다시 있습니다. 또 다른 리치집입니다.
거기 한번 털어볼까?
보십시오.
잘했다. 역시 발이 빠르니까 탐사가 빠르군.
저 손가락이 맞습니다.
아니라니까 저거.
오.
아닙니다. 손가락이 진짜였습니다. 손가락 방향으로 가니까 리치집이 있었습니다.
근데 나 내일 할머니가 된장찌개 해준다 했다. 거기 안에 꽃게도 넣을 건가 봐.
헐.
맛있겠지. 두부도 넣을 것 같던데? 나 된장찌개에 엄청 뜨거운 두부 좋아해.
나 오늘 순두부찌개 먹었는데.
어우, 맛있겠다.
난 김치찌개.
야, 이쪽, 야, 여기 또 호구 있다.
됐다. 소리가.
가자, 여기 털자 안에.
갑시다.
들어가자. 우리의 힘을 보여주자. 아!
이게 잡아도 좋은 건 안 줍니다.
하! 하! 좋은 거 줄 수도 있어. 언데드 소환하는 거.
아, 진짜입니까?
언데드 소환하는 거 좋아. 살 쓰레기인데 바보 같은. 알겠지?
핫. 핫, 핫.
빨리 입어 그거.
스케일
아니 진짜 노루 궁뎅이 버섯 진짜 있다니까요. 안 믿는 사람 존나 안 믿네. 진짜 있는 거예요.
스케일 하나만 더 있으면 되는데.